예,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귓방망이 후려치기님. 예, 아주 그 아이디가 아, 재밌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하나송이님, 김정옥님, 예, 안녕하십니까. 다들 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어, 오늘 잠깐 음, 제가 아, 점심시간 전에 오늘 조금 어, 방송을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잠깐 짬을 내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예, 애국가님, 명품 홍님, 예, 다들 안녕하십니까? 아, 소리는 잘 들리십니까? 예, 김정옥님, 예, 소리 잘 들리시나요? 어, 아, 예. 그, 제가 오늘은 오후에 오산경찰서에 고발인 진술을 하러 갑니다. 저희가 공익지킴이 센터, 그리고 자유연대, 자유대한 호국단, 턴라이트, 어, 고발인의 대표 고발인 격으로 저희가 저번에 그 안민석 의원에 대해서 형사 고발한 건에 대해서 고발인 조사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어, 오산 경찰서로 가기 때문에 오후에는 시간이 안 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출발 전에 잠깐 짬을 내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어, 뭐 아주 따분한 정치 이야기는 아니고요. 요즘 어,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그 호날두, 그 세계적인 축구 스타이죠. 호날두 축구 선수의 국내 친선 경기에 출전하지 않은 것과 관련해서 지금 아, 큰 문제가, 큰 문제로 그냥 아, 언론에서 대서특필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또 스포츠 분야에서는 그래도 조금 남들보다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 또 얘기를 하려고 하는 그 이유는 여기저기서 잘못된 그런 그 정보, 그리고 또 잘못된 그런 그 뉴스가 나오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뭐 또 선전, 선동 그거 같은 또는 그런 그 요소가 보여서 좀 더 냉철하게, 냉정하게 그 문제의 본질을 보자. 그리고 무엇이 문제이고 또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좀 명확하게 냉철하게 또 판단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과거 광우뻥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처럼 어 이런 선전 선동으로 문제의 본질을 흐리고 어 하는 것은 정말 어 우리 그 대한민국의 어떤 민도의 수준을 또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또 그런 그 문제를 또 보여서는 안 되겠다. 특히 이것은 국제적으로도 관심 있는 사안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호날두라고 하는 세계적인 축구 스타 선수와 관련된 문제이고 해서 또 해외 언론에서도 또 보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국내에서 그러한 잘못된 판단과 또 어 어떤 선전, 선동에 또 영향을 받는 그런 어떤 국민의 어떤 의식이 보여지면 그건 또 해외 언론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 또 축구 팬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이 문제를 좀 더 어, 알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 몇 가지 사안에 대해서, 쟁점에 대해서 명확한 좀 해설이라고 할까, 아, 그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먼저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 호날두 선수의 출연, 어, 출전하지 않은 이 문제의, 이 문제는 결국은 어, 우리 프로축구연맹 그리고 그 대행사, 그 유벤투스 팀을 초청하고 이 경기를 주관한 그 대행사의 무, 무지 또는 어, 몰이해 또 무능에 따른 결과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유벤투스 팀 그리고 호날두 선수에 대해서 우리가 어, 뭐 좋지 않은 음, 그런 음, 감정을 갖고 또 비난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 문제의 그 근원, 즉 책임을 질 수 있는, 져야 하는 사람은 누구냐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어, 우리 국내 프로축구연맹과 그리고 그 대행사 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그러한 왜 그러한 결론적 그, 그 그렇게 판단에 이르렀는지 제가 그 근거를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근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이번 경기, 그러니까 이번 경기는 유벤트, 유벤투스 초청 경기는 우리나라 프로축구연맹 K리그의 올스타전의 올스타전 경기로서 기획이 되고 추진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K리그 프로축구는 매년 음, 전반기 후반기 사이에 올스타 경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유벤투스 팀을 초청을 해서 하는 경기로 꾸며졌던 거죠. 어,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그 유벤투스 초청 경기이지만 사실상은 호날두 초청 경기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호날두, 그 유벤투스 팀보다는 오히려 호날두 선수를 보고자 하는 그런 우리 국내 축구 팬들의 열망이 컸고, 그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바로 호날두 선수의 출전이죠. 음, 그리고 그 경기에, 초청 경기의 흥행 포인트, 마케팅 포이, 포인트는 바로 호날두 선수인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유벤투스 팀 초청 경기이지만 에, 사실상 아, 실질적으로는 호날두 선수 초청 경기다라고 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음, 뭐 언론 등에서 문제되고 있는 거, 음, 호날두 선수가 출전하지 않는 거, 그것은 어, 유벤투스의 뭐 계약 위반이다 라고 얘기들 하지요. 어, 그런데 저는 음, 달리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유벤투스 팀과의 계약에 호날두 선수를 사십오 분 뭐 이상 의무적으로 출전시킨다라고 하는 조항을, 조항을 아, 넣는 것 자, 자체가 어, 어쩌보면, 어찌 보면 넌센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넌센스. 아, 왜냐하면 아, 이, 이 경기는 에, 뭐 피파나 또는 뭐 국내 에, 에, K리그 대한축구협회가 아, 뭐 공식적으로 어, 인증한, 인정하는 그런 경기도 아니고요. 이른바 아, 친선 경기, friendly match라고 하는 친선 경기죠. 친선 경기. 그러니까 어떤 비공식 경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비공식 경기에서 특정 선수, 특정 선수의 경기 출전을 그 해당 선수의 어, 어떤 양해나 어, 그런 의사 확인 없이 그 제삼자인, 그 선수 입장에서는 제삼자지요. 구단, 소속 구단이라 하더라도 그 구단과 또 마케팅 회사가 어, 자기의 의사 확인 없이 그렇게 어, 자기의 출전 여부에 관한 조항을 어, 넣, 넣었다는 것 자체가 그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에, 어떻게 보면 황당한, 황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특히 이 세계적 축구 대스타인 호날두 선수의 어떤 그런 그 위치, 그리고 유벤투스 팀 내에서의 호날두 선수의 그 위치, 그 입장을 비춰봤을 때에는 아무리 유벤투스 팀이라 하더라도 이러한 비공식 친선 경기에서 호날두 선수의 출전을 강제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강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어, 그런 음, 어떻게 보면 호날두 선수의 출전을 강제하는 그런 조항을 넣는 그런 넌센스한 그런 일 처리를 어, 오히려 프로축구 연맹이, 언론 보도에 의하면 프로축구 연맹이 요구했다고 하는데, 프로축구 연맹이 에, 어떻게 보면 그런 그 마인드가 어떻게 보면 어, 좀 어, 코미디와 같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능, 몰이해, 몰이해의 어떤 처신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특정 선수의 출전을 그 구단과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있나, 있느냐는 얘기죠. 설사 그 계약을 맺어도 그 계약이 호날두 선수에게 강제적으로 적용될 수가 없는 것이죠. 효력, 구속력이 없는 것이죠. 아무리 유벤투스와 그러한 선수 출전 의무 조항을 맺었다 하더라도 그 조항은 호날두 선수에게 예, 효력을, 효력을 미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는 약간 어, 좀 이해하기가 어렵고요. 음, 물론 어떻게 보면 그 프로축구 연맹 입장에서는 어, 호날두 선수의 출전이 흥행 포인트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흥행 요소이기 때문에 어, 그렇, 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지만, 오히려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 연맹 측으로서는 그 더 페스타라고 하는 그 유벤투스 팀 초청을 섭외, 초청 섭외 업무를 했었던, 담당했었던 더 페스타 측과 유벤투스 측에게 어떻게 보면 그 호날두 선수와 선수의 사전 양해 내지는 동의를 구하는 것이 필요했던 거죠. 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유벤투스 팀뿐만 아니라 호날두 선수와 어, 뭐 계약이라고 해도 좋고요. 아니면 무슨 뭐 합의라도 해도 좋고요. 호날두 선수와 사전에 그 경기에서 뭐 사십오 분 이상을 출전한다고 하는 거에 대한 호날두 선수 측과의 합의가 필요했고 그런 합의를 체결하도록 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만약에 뭐 호날두 선수 측이 뭔가 옵션을 요구한다면 그거대로 옵션을 또, 어, 만약에 그 뭐 옵션 지불할 능력이 되면 그 했어야죠. 예, 예를 들어서 유벤투스 팀에 조금 덜, 어, 주더라도 그 부분을 호날두 선수에게 지급을 했어야 하고요. 그러한 계약을 호날두 선수 측과 계약을 맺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통상 스포츠 마케팅 분야에서 이렇게 개인 경기, 개인 경기에는 뭐 선수 측하고 직접적으로 계약, 계약을 해야 되겠지만 개인 경기가 아닌 이러한 축구나 이러한 단체 경기에 있어서 특정 선수의 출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그 선수 측과 별도로 계약을 맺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좀 더, 어, 좀 더 뭐라 그럴까요? 마케팅적 측면에서는 그러한, 어, 관행이 어떻게 보면 관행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좀 더, 어, 고민을 했으면, 고민을 했으면 그러한, 어, 호날두 선수 측과의 계약을 했었을 것이다. 또 그렇게 계약을 했으면, 어, 그래서 호날두 선수와 출전하기로 그렇게 합의했으면 호날두 선수가 이번처럼, 어, 출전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겠죠. 그래서 바로, 어, 호날두 선수 측의 입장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은 뭐 언론과 모든 축구 팬들이 호날두 선수에게 어떤 비난을 화살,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지만 사실 호날두 선수 측의 입장을 조금이라도 생각하면 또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제가 조금, 음, 전에 얘기했다시피 호날두 선수 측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거죠. 왜? 공식 경기도 아닌 친선 경기에서 자기 자신의 출전 여부에 대해서 자기는 빼버리고 자기들끼리 구단과 그 저 프로축구연맹 그리고 그 더 페스타라고 하는 마케팅 회사들 간에 자기, 자기 출전 여부에 대한 그런 조항을 넣었다는 얘기죠. 예, 자기에게 효력을 미치지도 않는. 그러니까 호날두 선수 측 입장에서는 황당하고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더구나 장기간의 어떤 그런 해외 원정, 시즌을 앞둔 해외 원정 훈련으로 인해서 좀 심신이 지쳤을 텐데, 그런데 자기한테는 일절 양해도 없이 자기들끼리 음, 그렇게 자기의 출전 여부에 대한 의무 조항을 넣어버렸다? 그런 호날두 선수 입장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호날두 선수 입장에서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신에 대한 사전 양해나 그러한 통지 없이 예, 제삼자들끼리 자기를 사십오 분 이상 뭐 출전한다, 뭐 그런 조항을 넣으면 호날두 선수 측에서는 짜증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당연히 짜증이 날 수밖에 없죠. 그러한 어떻게 보면 어, 불만감에서 제가 보기에는 호날두 선수가 출전을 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호날두 선수 측에서는 어, 이 경기뿐만, 이 경기와 관련해서는 아마 유벤투스 구단에 대해서도 뭔가 불만을 표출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벤투스 팀도 구단도 호날두 선수에게 출전을 강요할 수 없었던 거죠. 어, 그렇습니다. 예, 그런 이제, 음, 문제의 본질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그렇게 그 문제의 본질을 보면 우리가 마냥 어, 호날두 선수만을 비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더 프로축구연맹과 그 대행사가 좀 더 매끄럽게 일을 처리했다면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와 아울러서 이제 지금 뭐 책임론이 불거지고 있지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뭐 집단 소송을 하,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집단 소송 뭐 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알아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문제는 누가 그러면, 어, 그 고액의 티켓을 구매하고 그 경기장을 찾은 그 관중들에 대해서는 누가 일차적 책임을 져야 하는가, 그 문제가 선결적으로 이해가 되, 되어야 되겠죠. 음, 과연 연맹이냐 아니면 더 페스타라고 하는 마케팅 사냐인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제일차적 어, 관중 표를 구매한 어, 관중에 대해서는 일차적으로는 연맹이 책임을 져야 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뭐 도의적으로도 그렇고 법적으로도 그렇고요. 왜냐하면 그 경기는, 그 경기는 어, K리그가 주최하는 올스타 경기의 일환으로 열린 것이죠. 그러니까 그 경기의 주최자는 프로축구 연맹이라고 봐야 합니다. 물론 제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인터넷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어, 그 티켓 판매처에서도 그 관련된 자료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논란이 돼서 삭제를 했는지 보이지도 않고, 어, 그리고, 어, 또 정확히 이 분명히 연맹과 더 페스타, 그 마케팅 대행사 간에 이 경기와 관련된 계약을 맺었을 텐데요. 그 계약에는 그 연맹과 더 페스타의 음, 지위, 권한과 의무에 관한 내용이 있을, 있었을 텐데요. 이것이 아직 공개되지 않는 이상은 정확히 뭐라고 말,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통상 이러한 경기에는 연맹이 주최자이고 더 페스타는 주관사 또는 대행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대외적으로 어, 입장객, 관중에 대한 책임 있는 음, 측은 주최사인 프로축구 연맹 K리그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예, 맞고요. 따라서 음, 도의적으로 법적으로 관중들에게 책임을 져야 할 쪽은 더 페스타 이전에 연맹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연맹과 더 페스타의 계약 관계에 따라서는 또 달리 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통상 이런 경기에는 이런 경우에는 프로축구 연맹이 주최사가 되고 더 페스타는 대행사가 되기 때문에 주최사인 연맹이 먼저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제 집단 소송을 일부에서 뭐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먼저 그 책임, 그 책임을 묻는 그 원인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더 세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책임에는 여기서 어, 그 입장객들, 고액의 티켓을 구매하고 입장한 그 입장객들이 어, 연맹이든 또는 더 페스타든 음, 책임을 물을 경우에 두 가지, 책임의 원인으로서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계약 위반과 또 다른 하나는 불법 행위입니다. 계약 위반과 불법 행위. 그러니까 그 계약 위반은 뭐냐? 호날두 선수가 출전하지 않는 것에 대한 그것을 어, 계약 위반으로 주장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먼저 계약 위반으로 하려면 그 계약의 당사자는 누구냐? 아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연맹이냐 더 페스타냐. 만약에 그 티켓 발매권자가, 즉 주최자가 연맹이라고 하면, 연맹이라고 하면 아, 그 입장객은 더 페스타를 당, 어, 상대방으로 할 수, 즉 피고로 할 수 없고요. 연맹을 피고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요. 왜? 그 입장과 관련된 계약, 계약은 더 연, 그 프로축구 연맹과 사이에서 이루어진 것이지 더 페스타와의 사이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런 계약 위반으로 할 때에는 또 여러 가지, 과연 호날두 선수 출전을 하지 못한 것을 채무 불이행으로 할 수 있느냐, 즉 그 호날두 선수의 출전이 계약 내용으로 볼 수 있느냐, 그런 것들도 또 따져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 그렇고요. 또 두 번째, 어, 책임의 원인을 불법 행위로 만약에 한 주장을 하려면, 불법 행위로 한다면 과연 연맹이든 더 페스타든 그 호날두 선수를 출전, 출전하지 않은 것에 대한 책임을 연맹이나 더 페스타에 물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불법 행위로 하려면 그 위법 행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고의 과실, 가해자에 대한 고의 과실이 인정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호날두 선수가 출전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것이 위법 행위이고, 그리고 연맹이든 페스타이든 거기에 고의 과실이 인정되느냐라는 문제, 그러한 문제들이 또, 어, 검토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에는, 음, 집단 소송으로 하더라도, 아, 우리 입장객들, 표를 고액의 티켓을 구매한 입장객들이 소송을, 어, 진행한다 하더라도, 어, 과연, 어, 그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라고 하기는 이제 쉽게 단정하기는 어려, 어렵고요. 결국은 이 유벤투스 팀을 초청해서 올스타 경기의 일환으로, 어, 어, 연 그 주최 측인 프로축구 연맹과 그리고 대행사 측인 더 페스타의 꼼꼼하지 못한 일처리에 있다. 즉 이러한 스포츠 마케팅에 대한 무지, 무능, 몰이해가 이러한 호날두, 어, 노쇼의 그런 문제를 발생시킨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생각이 저의, 에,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러한, 음, 스포츠 마케팅에 있어서는 정말 꼼꼼한, 어, 사전 준비와 그리고 그 법률적인 그러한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우리에게 일깨워준 사건이 바로 이번 호날두 노쇼 사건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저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예고 하나 말씀드리면, 어, 내일 오후 두 시에 제가 펜앤마이크의 그 방송에 에, 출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가 지금 센터장으로 있는 공익지킴이 센터를 설명을 드리고 또, 어, 지금까지 저희가 어떤 일을 했고 앞으로 또 어떻게 할 것인지, 과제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 또 김상진 사무총장 기소건에 대해서 또 간단히 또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음, 내일 오후 두 시 펜앤마이크 라이브 방송, 어, 기대하시고 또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잠깐 음, 혹시 제가 또 뭐 저에게 질문이나 어, 질의를 하신 내용이 있는가 해가지고요. 음, 예, <laughs> 가면인 문재인 때문이다. <laughs> 예, 예, 뭐 특별히 제가 음, 뭐 답변을 드릴 내용은 없겠지요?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오후 두 시 펜앤마이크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예, 또 즐거운 점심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